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베드로전서는 주 육십사 년에서 육십오 년에 기록되어진다, 전승되어집니다. 어, 이 시기는 기독교의 가장 심각한 박해와 고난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어, 주 육십사 년에 로마의 황제였던 네로 황제는 어, 로마 대화재 사건에 대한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대대적으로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기독교에 대한 박해는 삼백십삼 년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당시 기독교인들은 그 신앙을 위해 목숨을 내놓고 주님을 믿어야 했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 때문에 환난과 핍박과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때론 그 중압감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 정신적으로 육체적인 수-, 어, 그런 스트레스와 그런 고통 속에 신앙을 잃어버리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어, 이런 사실을 사도 바-, 어, 베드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어, 고난과 절망에 빠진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가 이 편지를, 이 서신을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어, 베드로는 무슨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신 분이라 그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고난 가운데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고난 가운데 있는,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산소망의 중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것은 고난과 절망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당시 많은 사람의 희망을 꺾어버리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보며 절망했고 실망했습니다. 악이 선을 이긴 것 같고 세상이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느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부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기적적으로 변화시켜 일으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고난과 절망의 사건처럼 느껴진다면 부활의 사건은 절망을 이기신 소망의 사건입니다. 죄악의 권세를 이기신 승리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보여주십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고백하는 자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산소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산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참 생명으로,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사람들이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욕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런 시대에 참 가치가 무엇인지, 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당하는 그 고통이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에 동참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두 번째 메시지는 산 소망은 우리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을 이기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은 말로 형언하기 어려운 매우 끔찍한 고난이었습니다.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했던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기도 했고 맹수의 밥이 되기도 했습니다. 온 가족이 불에 태워져 죽임을 당하기도 했고 밤에 그 불이 등불처럼 그 도시를 밝히기도 했다 전해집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의 신앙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박해를 받았던 교부 이그나티우스는 로마인들에게 쓴 편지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불과 십자가 앞에서도, 맹수대 앞에서도, 뼈가 으스러지고 사지가 절단되는 고통 앞에서도, 온몸이 산산조각나는 아픔 앞에서도, 마귀가 가하는 모든 사악한 고뇌 앞에서도 나는 그리스도로, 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즐거워하리라. 이들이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기쁘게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산소망 때문이었습니다. 산소망은 현재 당하는 고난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는 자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때론 예수를 믿는다는 그 이유로 불이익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때마다 근심하며 걱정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굴복하며 살아가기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산소망을 가진 우리는 고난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산소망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린 그 고난 이후에 있을 부활의 기쁨, 승리의 기쁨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가운데서 우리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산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현재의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디 그렇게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의 세 번째 메시지는 소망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고난은 우리 신앙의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 줍니다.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과 거짓된 사람을 구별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영광의 자리에 참여할 자와 혹은 참여하지 못할 자를 구분해 줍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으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에 핍박이 가해졌을 때 믿음, 믿음으로 그 핍박을 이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 고난과 고통 속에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갔던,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자들도 있었습니다. 교회를 떠났던 자들은 잠시 편안한 삶을 살았지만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칭찬과 영광의 자리에는 동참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읽었던 칠 절 말씀에 보면 소망 가운데 핍박을 견뎌내었던 그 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고난 가운데 잠깐 근심하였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고 찬양한다 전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 고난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난 뒤에 칭찬과 영광이 영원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음을 통해 고난을 이기며 승리한 사람들은 영광과 칭찬과 존귀를 반드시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그리스도인들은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가운데 우리가 원치 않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산소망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고통과 이 고난 또한 나에게 새로운 능력을 주길 원하시는, 내게 새로운 힘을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 뒤에 칭찬과 영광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부디 이 아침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산소망 가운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고 결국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오직 산소망을 주님께 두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는 우리 개인과 우리 사랑하는 제주 영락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 가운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주여 우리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게 하며 주님의 산소망에 동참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힘들고 때론 고통스럽지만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산 소망 가운데 거하며 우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인생에 어떤 일들이 찾아오더라도 오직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 존귀의 자리에 함께 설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제주영락교회는, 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이오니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고통과 고난에 함께 참여하며 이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더 드러나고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드러내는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나 오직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또 하루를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여 긍휼과 자비로 우리를 이끄시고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히 채워 주소서. 주여, 우리가 이 아침에 잠시 모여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드리고 흩어지지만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들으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여 친히 이끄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